하루앤말씀, 오늘은 디모데전서 5장 17절에서 24절 말씀 가지고 함께 나눕니다. 성경 봉독합니다. 잘 다스리는 장로들은 두 배로 존경을 받아야 합니다. 특히 말씀을 전파하는 일과 가르치는 일에 수고하는 장로들은 더욱 그러하여야 합니다. 성경에 이르기를 타작마당에서 나다를 밟아 떠는 소의 입에 망을 씌우지 말라 하였고, 일꾼이 자기 삯을 받는 것은 마땅하다 하였습니다. 장로에 대한 고발은 두 사람이나 세 사람의 증인이 없이는 받아들이지 마십시오. 죄를 짓는 사람을 모든 사람 앞에서 꾸짖어서 나머지 사람들도 두려워하게 하십시오. 하나님과 그리스도 예수와 택하심을 받은 천사들 앞에서 내가 엄숙히 명령합니다. 그대는 편견 없이 이것들을 지키고 어떤 일이든지 공평하게 처리하십시오. 아무에게나 경솔하게 안수하지 마십시오. 남의 죄에 끼어들지 말고 자기를 깨끗하게 지키십시오. 이제부터는 물만 마시지 말고 위장과 잦은 병을 생각해서 포도주를 조금씩 쓰십시오. 어떤 사람들의 죄는 명백해서 재판을 받기 전에 먼저 드러나고 어떤 사람들의 죄는 나중에야 드러납니다. 아멘. 교회는 건물이나 제도로 유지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교회를 지키고 세우는 것은 사람, 그 중에서도 말씀을 맡은 지도자들과 그들을 바라보는 공동체의 태도가 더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에베소 교회를 섬기고 있던 젊은 목회자 디모데에게 지도자와 공동체가 함께 건강해지는 길을 제시하는 권면을 전하고 있습니다. 먼저 17절에서 잘 다스리는 장로들은 두 배로 존경을 받아야 합니다. 특히 말씀을 전파하는 일과 가르치는 일에 수고하는 장로들은 더욱 그러하여야 합니다. 라고 전하면서 사도 바울은 직분이 아닌 사역의 내용을 중요하게 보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잘 다스리는가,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하고 있는가로 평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맡겨진 사역을 잘 감당하는 장로들에 대한 존경은 정당하고 마땅하다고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19절에서는 장로에 대한 고발은 두 사람이나 세 사람의 증인이 없이는 받아들이지 마십시오 라고 전하므로 무분별한 고발들로부터 지도자를 보호해야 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20절에 죄를 짓는 사람을 모든 사람 앞에서 꾸짖어서 나머지 사람들도 두려워하게 하십시오 라고 말함으로써 무조건 장로라고 해서 잘못을 감싸주라고 하는 것은 아니라는 걸 분명하게 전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결국 교회 공동체는 권위주의 공동체도 아니고 또한 직분이 죄 앞에서 면책 사유가 되지 않는다는 것 또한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직분자라고 해서 너무 지나친 기준으로 너무 쉽게 판단을 해서도 안 된다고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21절에 그대는 편견 없이 이것들을 지키고 어떤 일이든지 공평하게 처리하십시오 라고 권면합니다. 또한 22절에서는 아무에게나 경솔하게 안수하지 마십시오. 남의 죄에 끼어들지 말고 자기를 깨끗하게 지키십시오 라고 전합니다. 여기서 안수는 우리가 잘 알듯이 단순한 행사나 인사가 아닌 공동체가 함께 한다는 책임의 선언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공동체가 판단하고 책임짐에 있어 경솔하지 않도록 주의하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24절에 말하듯이 어떤 사람들의 죄는 명백해서 재판을 받기 전에 먼저 드러나고 어떤 사람들의 죄는 나중에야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경솔하게 모든 문제에 함께 쉽게 끼어드는 것은 옳지 않으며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자기 스스로를 먼저 돌아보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의 문제는 대부분 사람의 문제이고 관계의 문제로부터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렇기에 중요한 것이 지도력과 성별의 기준이 분명해야 하며 그 무엇보다 신중함을 잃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한 주간의 찬양으로 함께 은혜 나누겠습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미요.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는 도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나의 소망이 저에게서 나는 도다. 오직 주만이 나의 반석 나의 구원이시니 오직 주만이 나의 산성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나의 영혼이 간절히 여호와를 갈망하며 나의 입술이 여호와를 찬양하리. 나의 영혼이 즐거이 여호와를 따르리니 나의 평생에 여호와를 송축하리. 오직 주만이 나의 반석 나의 구원이시니 오직 주만이 나의 산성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나의 구원 나의 영광 하나님께 있으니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 되시네. 오직 주만이 나의 반석, 나의 구원이시니 오직 주만이 나의 산성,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오직 주만이 나의 반석, 나의 구원이시니 오직 주만이 나의 산성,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